우린 여기 와서 이렇게 영화도 보고 뭐 이러지. 근데 어서 늙었지?
응.
지금도 키스라 하면서 이런 뽀뽀라 이런 거 모르.
왜냐면 처음부터 그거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저 습관됐길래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건 뭐 안 하는 거예요.
어, 무슨 혹시나 뭐 흉내를 좀 내보내자면 파처디죠 나는.
응.
지금 응? 여기 와서 좀 편안하고 잘 먹으니까 어?
응, 응, 응.
좀 흉내를 내보내.
네.
아이 됐어 이씨. 됐어 이씨.
아이고, 갑자기 하다가 시, 저기 삼십구 금으로 왔는데 이런 얘기가 재밌긴 하죠.
시끄럽단 말이야.
우리는 그냥 몰랐어요. 아.
한참 있다 나타났대요.
어.
오래 있다 나타났어. 한참 있게 뭐야. 조금만 더 있었으면 죽겠. 우리 죽었어. 얼어 얼어 죽게요. 어째 그런가 뭐.
음.
중국에 도착해 다음날 뉴스를 보니까 살르름이다. 이렇게 살르름 이렇게 보여주는 뉴스를.
초겨울이구나. 딱 그 초, 뭐라, 입동, 입동이었구나.
그렇단데 나나난 막 죽을 뻔했다.
그럴 줄 알았지.
그래 와가지고 있잖소야.
패릭이라도 입고 나왔을 거야.
미네 무슨 아이 저기 뭐 돈 받을라 태양상 앞에 가면 돈 준다 무슨 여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무엇을 뭐 앉아있다 하고 끝나갔지.
아예 그 생각이 없이 혹시나라는 생각도 없이 나갔던 거죠.
무들이 없이 무들이. 그랬다면 뭐 운동화라도 바꿔 신지.
그렇죠.
요런 신을 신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아이 오래 있다 나타났어.
음.
나타났는데 자기 뒤 따라 내려오래.
음.
보일까야? 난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후리고 너무 새까말까나 무슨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굴뚝 같은 이런 바위가 있는 것 같아. 딱 굴뚝처럼 생긴 대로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백 미터는 안 돼.
음.
직선으로 내려간단 말이야. 직선으로.
어.
근데 이, 이, 이 자식이 군가이라는 이 자식이 애 먼저 내려가고 우리 남편이 그 다음 내려가는데 군가이가 이리더래.
음.
내 딱 해주는 것처럼 저 위에 여자를 해주라. 이런데 보니까나 어떤 방법이다.
음.
내 이렇게 거꾸로 내려간단 말이야. 우리가 무슨 이런 어떤 데 이렇게 내려가면 뒤로 내려가지 이렇게 아래를 앞을 딱, 딱 바로 맞춰줬대.
음.
여기를 디대라 여기를 디대라. 그 사람이 그렇게 했대.
음.
그러니까 자기 하던 대로 저 여자도 자기 하던 대로 봐두래. 턱 내려오거나 물이 흐른단 말이야.
아.
두만강.
음.
딱 두만강 밑에 약간 그래서 그 물에 조금 불었다 잦았다 불었다 쫄았다 하는 거 땀이 조금 있더만.
음.
옷도 벗지 말래. 자기 따라 빨리 물에 들어서래. 이 사람은 그 털수, 털 수어바만 그 자리에다 벗어놓고 자기도 옷 입은 채로 들어서더만.
이 벗어놓고.
그게 뭣도 못대가를 모르고 내가 제일 앞에 서고 아주머니 가운데 서시오. 그리고 저, 저 남자분 제일 뒤에서 이 아줌마의 손 절대 놓치지 마시오 이러더라고. 지금 부분 거 모르지 뭐. 그 다음에 건너가. 이야, 남강마을 여성들이요.
그 영화 남강마을 여성들이 그, 그 포탄을 이렇게 어깨에다가 풀 가득 꺾고서는 머리에다가 포탄 상자 이고 물이 이런 데로 온 데로 여자들이 막 건너가는 영화 있잖소.
포탄 뭐 실어 나갔다가. 응. 음.
남강마을 여성들이랑. 난 그 영화로 형상 나왔대야. 이러고 지금 건너간단 말이야. 아유, 처음에는 그저 이까지 오다가 이까지 오던 게 중가운데 들어서니까 내 키 넘어갔대.
야, 공포가 밀려오죠.
죽지 않겠다는 생각은 공포는 어째서 아이 낳는가 하면 물살이 세지 않단 말이야.
음.
너무 깊은 데는야 물소리 안 나.
음, 음.
물, 물이 흐르, 흐르는 게 알리지도 않소.
음.
잔잔하고 수심이 깊은 데는. 그 다음에 물이 얕은 데가 소리가 세요. 물이 얕은 데 경비대들이 다 집중해서 경비를 서 거기를 도강제들이 건너가니까 뛰어서 건너가니까 이 경비대 없는 구간으로 지금 건너다 보니까 죽지는 않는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왜? 물살이 없고 잔잔한데 양곁에 남자 있다.
음.
이 남자들이 내, 내가 쑥 당기면은 손으로 꾹 끌어올리고 꾹 끌어올리고 이리도 막.
네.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 남자 키는 남자 키 다 일 미터 칠십이 넘지.
음, 음.
근데 나는 일 미터 오십오밖에 아닌데니까 내 어떻게 아이 쟁기겠어요?
음, 음.
폭 쟁기지. 가서 물배우리 돼가지고 바깥으로 나와서 다 건너갔어.
얼마나 추웠어요. 음.
와들와들와들. 가뜩이나 저기서 올 대로 얼었는데 저 바위 꼭대기에서 와들와들와들와들 떨리지.
그러니까 척하니 걸려 죽는다.
어? 신발 다 신은 채로 이렇게 높은 거. 아이, 또 건너가서 물이 줄줄줄줄줄줄줄줄줄 온몸이 물이 떨어지 와들와들 떠는데 우리 앞에서 돈 해서 봤을 때 공간은 중국 사람이 한 내 거기 있던 딱 그거 딱 맞은 캐니 시뻘건 돈이 막 벌레들 벌레들 물이 줄줄줄 떨어져 이러고 그 구경하는 이렇게 반말 탁탁하며 머저리 같은 새끼 어디서 싸대기를 그저 지금 그따위 있으면 진짜
예, 예. 거기서 기다리고 있구나. 어, 어, 그래서. 어, 어. 뭐라고, 뭐라고 했다, 이모 보고? 그거 들어가?
어디 이러고 지금 물이 줄줄 떨어지고 와들와들 떠는데 우리 앞에서 돈 해놓은 거 이러고 아무래도 그거 보지 사람이 움직이고 이러고 본다고요.
어, 어.
그 돈을 지금 본다고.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라! 그래 또 똘겨서 저쪽으로 또 둘이 밀려서 저쪽으로 또 한 한 오십 미터 밖에 가 섰어.
음,
다 돈 해보냐? 뒤도 돌아다 아이고 물 생생생생 건너갔대. 거기 개털 수어가 있으니까.
음, 음.
거기 또 무슨 옷도 어디 매다 마른 거 꼼채놨겠지. 무슨 젖은 건 뒤 어디 젖은 거 있고 병실에 들어가.
그랬겠지. 응. 그래.
그 다음부터 얼마나 힘들게 걸었는가 보냐. 거기서부터 이 젖은 온몸이 젖은 채로 계속 두만강 연선 따라서 무슨 동네 두 동네를 지나갔대. 옷이 다 젖은 데다 춥기는 얼마나 춥겠어. 그래도 걸으니까 아까 그 꼭대기에서 가만히 있을 때보다는 덜 추운데 문제는 뭐인가.
네.
이 신발이가 이게 중국 사람들이 그 장사하려 가지고 온 신발인가 이게 물을 신고 건너오다 보니까 이게 싹 밑창이 지금 펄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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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걸으면야 걸으면 펄러더 흘러도.
중국 신발 원래 그렇잖아요.
아, 이 중국 새끼는 저 앞에까지 간 놈이 우리는 저 사람 놓칠까봐 지금 정신없는데 내 마지막에 있잖소야. 내 발사닥 주저앉아서 너무 힘들어서 이 신발을 뻗자니까나 뭐 맨 가시밭이 이런 길 아닌 길로 걸어간데 내 맨발 어디 가. 그런 신발이 예비나 있어. 이게 떨어져서 둘문 떡 벌어지고 너무 떡 붙고 둘문 떡 떨어지고 너무 떡 붙고 두 짝이 다 이지랄이지.
알지.
근데 가다가 그게 또 젖었으니까 무겁습대 바닥이. 그 다음엔 어찌겠어. 가다가 땅에 털썩 앉아서 여보 난 안 가겠어. 당신 혼자 가. 이렇게 됐대. 내가 나는 안 가.
응, 응, 응.
나는 좀 더 못 가겠어.
얼마나 힘들었으면.
당신 당신 혼자 갈거나. 우리 저 남편이 여보 무슨 그 바람이 맹맹 불 때는 뭐 뱀 본 것처럼 아, 으슬해서 안 와도 아이 주겠다 그러던 사람이 이랬대. 여보 무슨 소리 이런 소리야. 여기까지 와서 왜 이러? 어? 조금만 참겨. 저기 어디에 지금 태, 우리를 태울 차 기다린다제요. 어?
야, 그때 이미 간다는 거 알았구나.
알고 여기, 여기가 이게 중국 땅이 맞는가 물 건너와서 내가 보고 소곤거리는 거 말하지 마.
그때는,
아, 참, 새끼 몽땅 따지. 지금 변방대들이 중국 변방대들 쭉 깔렸어.
음,
여기 중국이 맞아 이러고 물어보는데 음성이 우렁우렁하단 말이야.
음,
저 사람은 말하지 마.
음,
씨, 맹 변방대 옥실옥실한데 이제 들켜서 싹 붙들려서 어째 말하지 마. 그래서 숨도 못 쉬게 만들었어 전화.
음.
근데 거기서 나를 막 손을 쥐고 일어나 빨리 일어나란데 내 업, 자기 나를 업겠대.
가자고. 응, 응, 응.
그래 아이 지금 이, 이, 이 배 때문에
헐렁헐떡거리면 헐떡헐떡 할 건데.
다 잡아 털을 뽑아놓은 오리 모가지 떡대가지고 개둘개둘하는 사람인데 내 어떻게 내 어떻게 <laughs> 업혀가. 내 뭐 업히지 뭐. 저런 약한 사람인데. 어, 우리 지금 하나원 졸업생들이 우리 남편은 뭐 이라는 줄 알아? 저 이미자 언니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멋있어졌다고요.
음,
그래갖고 아니 앉으면서 자꾸 자기인데 업히래. 아이 걸을 수 있어. 그럼 걷기요.
음,
꺼내라 내 아이 업혔어. 정말 웬간한 여자들 같으면 업혔을 게야. 근데 나는 내보다 남편이 더, 더 진짜 안쓰럽더라고.
음, 음.
아프면서도 그거 지금 그 물 찬물을 건너온 게야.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따라가. 아, 이 새끼 어디 간지 없어졌단 말이야. 우리 여기서, 우리 여기서 우물거리는 새로 글쎄.
어떡해,
내 지금 안 가겠다고 발버둥치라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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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그래서, 어머야.
여기서 이렇게 시간 지체를 하는데 이 새끼 어째 우리를 아이 기다리고 언제 간지 없어졌어.
어, 어떡해.
길도 없단 말이야. 우리 무슨 선전지 있어. 무슨 이게 무슨 이런 가시밭 잡간목이 우거진 그 소박에서 지금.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이립디. 저쪽으로 가서 여보시오, 여보시오. 근데 나는 속이 두근거려 죽겠지. 여기 딱 두만강 연선이고 저기 뭐 어디 몇 변방대들이 이런 데를 자꾸 순찰 돈단 말이야. 아이, 당시 이렇게 찾다가 어, 변방대 나타나면 어찌겠어. 여보, 우리가 길을 모르는데 찾아야 될 게요. 근데 이놈이야. 안새 있다가 헐리버 또 뛰어왔을 때 우리 너무 아요니까 자기는 헤매 없이 가다가 아이 잃어없어.
응, 응, 응.
어째 그렇게 혼자 자꾸 달아남도.
음.
우리는 못 걷겠었구만. 좀 어떻게 좀 부축이래 좀. 아줌마이, 아줌마이 그 말이라 하고 여기 이제 변방대 떡 잡히면 나는 모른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가 거리가 있어야 된단 말이오.
거리. 응,
그런데 그렇지 내 무슨 아줌마 여기다 뒤지자고 내 버리자고 내 간 줄 알고.
응,
아줌마 아우 됐어 그만 됐어 그만 말하지 맙소. 떠들지 맙소. 어디서 또 군대들이 나타나겠어. 떠들지 맙소. 이러고 그 다음 또 꾸역꾸역 따라가. 아, 놓칠까봐 그 다음부터는 내 신발 싹 버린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맨발로 가는데 양말도 아예 신었단 말이오. 그 다음에 무슨 이런 고갯길로 올라갔대요.
음.
그게 자동, 완전히 자동차 길이 더구만.
어,
마을에 어서 마을 벗어지는 고갯길로.
음,
그래 고갯길로 가니까나 중간쯤에 올라서니까 무슨 차가 한 대 풀숲에 뚝 서고 있을 때 무슨 택시 이런 게 아니고 뭐 이것들이 개인 차겠지 뭐야.
어, 어.
야, 그 다음에 턱 들어가 차 안에서 보니까 이게 그저 몽땅 다 피범벅이지.
네. 아, 응.
야, 맨 그 잡감목 소바고 이렇게 해지고 오다 보니까 여기 굵기고 여기 굵기고 여기 발바닥이 말이 아니지. 그리고 차에 앉았어. 그 다음에 자동차 길로 쭉 가다가 차 두 대도 막 하나는 아프 이렇게 상황을 살필라.
어, 초소하는지.
그러다가 어떤 상황이 있으면 여기다 뒤에다 전화할때 그러면 우리는 내려서 빨리 저 풀숲에 숨으래. 한 몇 번씩 그 지랄했어.
음,
또 가다 나면 그 저 앞차에서 또 전화 와. 그럼 무슨 마저 오는 차 있는 것 같으세.
네.
그럼 우리로 아줌마 빨리 저, 저 숲에 빨리 들어가서 이단 말이야.
음,
그럼 와 내려서 둘이 쫙 엎드려. 그렇게 한 몇 번 했어.
음,
그러다가 완전 시내로 도착했단 말이야.
네.
그게 이제 생각하니까 하령 시내도 마야.
음,
다 지나서 또 어떤 시골 촌 있대요.
음,
거기가 떡 들어가 시간을 보니까 새벽 네 시 반이대.
음,
온밤 우리 거기서 고생했지요.
음,
야, 배는 어찌 고픈지 세상 맥이 없고 배고파 골지 못하겠을 때 사실은 속이 고, 비면은 더 먼저 얼어 죽는데.
음, 음. 야, 그거 먹을 거라도 좀 사가지고 오지.
어, 이내, 아니 뭐 손에다 뭐 들긴 들었댔어. 그 사람들이 눈길을 피해서 누기로 이래 병원을 면회 가는 것처럼 들었는데 그거 우리 아마 거기서 앉아 기다리면 다 먹긴 먹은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그 걸어오는 거리가
멀죠.
한 육, 칠 킬로미터 걸은 것 같아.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어느 농촌에 떡 들어섰는데 밥부터 찾았어.
음.
들어가자마자.
밥 달라.
아, 입 없어. 배고프구만 밥 좀 주사까.
음,
밥솥. 밥솥.
음, 음.
채로. 전기밥솥 채로 턱 깼다 놓으면 이 밥 다 먹으래. 보니까 밥이 많습디야.
그래서, 음,
그 다음에 무슨 그, 그 중국 사람들은 제가다 그 저 장 끓여서 뜨끈뜨끈하게 두부를 톡톡톡톡 이어서 야, 맛있게 먹었어 그때.
어,
그래 먹고서 이래 자는데 좀 자래.
음, 네, 네.
어서 날이 밝아서 이제 연길 들어가겠대. 그래 저 자는데야 이 사람이야 어디로 가서 글쎄 우리 갈아입을 옷 싹 다 속볼부터 팬티부터 그래서 머리끝까지 신발까지 다 새로 싸웠대.
음, 가지고 왔구나. 음. 그럼 딸이 보내준 돈으로 산 거죠.
그게 집이 그게 집이 그 남편하고 나를 싹 갈아입혔대.
음,
난 그 바지를 아직도 건사했어.
마음에 들었어요?
그 바지가 그렇게 줬어.
음,
원단이 어찌 좋은지 바지 딱 직선 바지고 이 주름 세워놓은 게 십삼 년 됐는데 그 주름이 아예 마사지고 내가 그거 입고 아무리 쪼그리고 앉아도 이 뒤에 주름이 안 가.
음, 음. 어, 원단 좋네.
무슨 천이 그렇게 줬어?
음,
응. 그래 그 다음에는 우리를 다 중국 사람처럼 옷을 갈아입히고 연길 들어왔단 말이야. 그게가 아침 여덟 시, 아홉 시 경인데 연길 어떤 아파트 육 층에다 걷어였는데 우리를 거기다 탁 대피시켰는데 여기서 이제는 며칠 묵어야 된대.
음, 네,
왜냐면은 구월은 삼십 일까지 있었대.
네,
근데 우리 딱 그 마지막 날에 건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튿날이면 시월 일일 국경절입대야.
그렇죠.
그래서 특별경비, 특별경비.
뭐 쉬는 날이라. 네,
그래서 전 절대 움직이지 못한다. 한 주일 가는 애. 여기서 쉬고 먹고 이수라는 겨. 이 주인집 남편이가 좋더만. 좋은 사람이더만.
네, 네.
이 사람도 브로커더만야. 자기네 와이프도 지금 한국에 가서 돈 벌고 있대. 한국이라는 게 남조선입니다. 야, 이 아줌마 영 깜깜이구만.
음,
남조선이라는 거는 북한에서 밖에 그런 말 아예 하구만. 여기는 한국이라 하구만. 음, 한국이 있고 남조선 있고 또 대한민국이 있고 이렇더만. 음, 이름이 한 서너 개 되더만야. 응?
음,
그래 암송했어. 근데 그 집은 중국 채널을 안 보더만야.
음. 그쪽 연변 조선족들은 가마 같은 거 걸어놓고 한국 채널을 보죠.
그것도 돈 낸답대.
네.
많이 낸답대. 우리는 중국 채널 아예 보고 중국 빌루로 빌루라?
중국 핀다오라고 하죠.
뭐래 빌루라.
응,
우린 중국 빌루로 아예 보고 한국 빌루로 보구만.
응.
그게 무슨 말인지는 우린 몰랐지. 그 다음 티비 턱 켰는데 뉴스 나오는데 한국 통로로 보는데 세상에 별 세상이지 뭐.
아,
왜? 드라마보다 다르지.
그렇죠.
시, 실지 거리고 나오고 실지 아파트 나오고 실지 국민들이 이런 막 말이랑 하는 게 나오고 하니까 나 별 세상이대.
뉴스, 어, 사람들 사는 거. 음,
야, 그래서 거기서 일주일 동안은 잘 먹고 잘 잤지. 근데 우리 남편이 그 티비를 보면서 계속 이랬대.
음.
속혔구나. 한 생을 속혀 살았구나. 자꾸 이랬대.
그걸 그렇게 순간에 깨우치기도 쉽지는 않은데.